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알찬 정보를 전해드리는 알찬 생활입니다. 속쓰림이나 소화불량 누구나 한 번쯤 또 또는 자주 겪으실 텐데 대수롭지 않게 넘기기 쉽지만 사실은 위에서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연령 불문하고 생활 속에서 흔히 나타나는 위 건강의 이상 신호와 관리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내과 전문의 배병석 원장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뭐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은 누구나 뭐 자주 겪는 증상 중에 하나인데 주로 어떤 원인으로 많이 발생합니까?
네. 네, 뭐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은 성인들이 이제 성인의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겪는 매우 흔한 증상입니다.
네.
이게 보통 이제 신물이 올라와서 가슴이 쓰리거나 속 타는 느낌, 뭐 목 이물감 같은 역류성 식도염이나 아니면 뭐야 진통제나 헬리코박터 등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위 점막이 상처를 받는 위염이나 위궤양에서도 우리가 보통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내시경에서는 특별한 이상이 없는데 위장 운동 장애나 어, 위에 그가 좀 예민해서 우리가 뭐 식후에 뭐 소화 불량이나 이런 걸 느끼는 어, 기능성 소화 불량, 그리고 또 이제 위암에서도 이제 속쓰림, 속, 소화 불량이 느낄 수 있습니다.
네.
그 외에 위장 질환 외에도 담낭 질환이나 심혈관 질환 같은 곳에서도 속쓰림이나 소화 불량이 동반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증상을 너무 가볍게 여기는 게 아니라 증상이 지속되고 반복되고 악화된다면 병원을 방문해서 원인을 평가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 이제 속쓰림과 함께 온 게 이제 신물이 오른다고 해서 예, 좀 이렇게 안 좋은 <laughs> 기분을 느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게 이제 위염인지 아니면 역류성 식도염인지 구분하기가 참 어려운데 이게 뭐 어떻게 쉽게 구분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네. 예, 그래서 위염이라고 하는 것은 위 점막에 이제 염증이 생겨서 내시경적으로 이제 우리가 확인 가능한 조직학적 진단입니다.
네.
그 반면에 이제 역류성 식도 질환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증상으로도 좀 추정이 가능한데, 어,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가슴이 타는 증상이 있거나, 어, 목이 이물감이 있거나 가래가 걸린다거나, 뭐 음식을 먹고 나면 이제 더 증상이 심해지거나, 뭐 다음 전날에 늦게 먹고 다음날 아침에 또 목이 아프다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위식도 역류 증상을 어, 의심할 수 있는 증상들이고, 어, 위염의 경우에는 이제, 어, 보통 이제 식후에 뭐 상복부 통증이나, 어, 그다음에 명치 통증, 그다음에 소화 불량, 복부 팽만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이 동반될 수 있는데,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뭐 위염이나 식도 역류성 식도 질환 같은 경우에는 증상이 겹치는 경우가 많아서 따로 하나 가지고 증상 가지고 딱 구분하기는 힘들고요. 어, 약을 먹고 뭐 관리를 하고 하더라도 증상이 계속 지속된다면, 어, 조금 병원을 방문해서 어, 내시경 검사도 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요즘 그 뭐 이제 나이를 좀 먹을수록 예, 소화가 잘 안 되니까 이런 증상을 많이 호소하기도 하는데 젊은 사람들도 위건강 문제 때문에 병원을 방문하는 경우가 좀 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제가 뭐 외래를 진료를 보면 최근에 이제 위장 증상으로 오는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실제로 아마 뭐 배달 음식을 많이 먹고 어, 늦게 야식도 하고 뭐 고지방식이나 카페인 또 뭐 에너지 드링크도 많이 먹고 이러면서 위 식도 역류성 질환도 야기가 되고 악화되는 것 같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또 뭐 수면 부족이나 스트레스 등도 어, 이런 위장 질환을 악화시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젊다고 이제 뭐 이런 증상이 있으면 젊다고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뭐 생활 습관도 고정해보고 생활 습관을 교정했는데도 또 증상이 지속된다면 또 병원 방문해서 진료를 보는 게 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뭐 이런 그런 데이터를 뒷받침하는 게 최근에 이제 국민보험공단의 통계를 봐도 어, 위식도 역류성 질환이 어, 최근 십 년 사이에 한 두 배 이상 어, 이십 대, 삼십 대 층에서 늘은 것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예. 예. 먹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생활 습관 중에서 위 건강을 해치는 나쁜 습관은 좀 어떤 것들이 있다고 보십니까?
네. 네, 그래서 뭐 저희도 진료를 보면 이제 위가, 위장 질환이 안 좋은 분들 진료를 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보면 나쁜 습관을 가지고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뭐 식사를 좀 불규칙하게 하면서 한 번에 몰아서 많이 먹는다거나 아니면 늦게 먹고, 어, 그리고 이제 먹고 난 다음에 피곤하니까 바로 눕는다거나 뭐 고지방식 매운 음식들 많이 먹고 이런 생활, 식생활 습관부터 그리고 이제, 어, 뭐 음주나 흡연, 그리고 이제 그 또 위장 질환에 영향을 주는 뭐 진통 소염제나 이런 약물들도 그냥 수시로 먹는 경우에 위장이 상처가 많이 나서 위장에 이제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네. 음.
그래서 혹시 이제 증상이 있다면 이런 나쁜 습관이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증상이 있다면 바로 고치는 게 좋고, 증상이 없더라도 이런 나쁜 습관들은 어 미리 이제 안 하는 게 어, 위장을 건강하게 지키는 좋은 방법입니다.
예. 예. 참 습관 바꾸는 게 어렵습니다.
네, 뭐 어렵습니다. 예.
예, 뭐 오늘 속이 쓰리고 소화불량이면 아, 내일은 하지 말아야지 해도 똑같은 거 먹게 되고.
네. <laughs> 네.
근데 그렇게 가볍게 넘기다가는 이제 큰 병으로 좀 이어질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속쓰림이나 뭐 소화불량이 단순하게, 단순한 위염이나 뭐 식도, 역류성 식도염 같은 경우는 괜찮지만 이게, 어, 역류성 식도염도 지-, 단계가 많이 진행된, 어, 역류성 식도염 같은 경우는 계속 증상이 악화되고 방치를 하면 식도에 이제 궤양이나 출혈, 그리고 이제 염증 때문에 협착이 올 수도 있고, 또 역류성 식도염과 관련된, 어, 발해 식도라는 게 이제 확인이 됐는데 이게 계속 진행이 되다 보면 식도암 위험 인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속쓰림의 이제 원인이 단순한 위염이 아니라 뭐 위궤양이나 식, 십이지장 궤양에 의한 속쓰림의 경우에는 이게 방치하고 오래 진행하다 보면, 어, 위장관 출혈, 뭐 십이지장 출혈이나 천공 같은 응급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 주의를 기, 기울여야 됩니다.
음. 음. 음.
그, 네.
예.
만약에 이런 뭐 관련 증상들이 반복이 된다면 이제 병원 진료가 꼭 필요할 텐데 이걸 판단할 수 있는 경고 신호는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예, 그래서 뭐 그 우리 누구나 이제 그냥 단순하게 뭐 다 겪는 질환이니까 약 먹고 괜찮겠지 생각하지만, 특히 이제 우리가 음식을 먹었을 때 뭐 음식물이 삼켜지지 않는다거나, 그다음에 갑자기 체중이 많이 빠진다거나, 없던 빈혈이 생긴다거나, 그리고 이제 어떤 뭐 몸이 컨디션이 안 좋은데 대변을 봤는데 형태가 없이 그 진한 간장 소스 같은 흑색변을 본다거나, 뭐 울컥해서 토했는데 피가 나온다 이러면 굉장히 응급 상황일 수 있기 때문에 어, 꼭 그 경고 사인으로 보고 병원 방문을 해서 뭐 필요하면 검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예. 평소에 우리가 위 건강 관리를 위해서 꼭 필요한 뭐 습관, 실천하면 좋은 것들 끝으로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습관은 아, 그냥 말씀드린 나쁜 습관을 하지 않는 게 제일 좋은 습관인 것 같은데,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시고 어, 음식 먹고는 세 시간 이내에는 바로 눕지 말고 야식하지 말고 또 스트레스 관리하고 음주나 어, 흡연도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건 만 사십 세 이상의 그 국가 암검진을 이제 우리나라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있던 없던 정기적으로 이제 그 내시경 검사를 받는 게 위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음. 예, 나쁜 습관을 하나씩 하나씩 고쳐나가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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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